안녕하세요. 설탕보다 달달하고 꿀보다 달달아. <laughs> 달달이에요. 제가 텐션이 좀 높았죠? 자취생이 쌀 10kg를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걸릴지 제가 진짜 좀 궁금하기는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일일이 체크리스트도 만들어 보고요. 하루하루 이렇게 체크를 했거든요. 하루에 몇 끼를 먹었나? 두 끼를 먹었으면 이 숫자 1을 작성을 했고, 하나도 안 먹었으면 빵개 작성을 했어요. 우선 이거는 제가 식단 관리를 하면서 일일이 체크한 체크리스트고요. 이걸로는 보기 좀 불편하니까 제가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. 짜잔! 바로 이렇습니다. 하루에 한 끼를 먹었을 때는 총 69일이 소요가 되고요. 그리고 하루에 두 끼를 먹었을 경우에는 34.5일이 소요가 되고, 그리고 총 3끼를 먹었을 경우에는 23일이 소요가 되네요. 그리고 번외로는 식당에서 밥을 먹으면 보통 한 공기당 1,000원 정도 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한 공기당 얼마 정도 되는지 제가 궁금해서 제가 계산을 해보았는데요. 우선 제가 이 쌀은 제가 10kg짜리를 쿠팡에서 주문을 했어요. 주문한 거에다가 계산을 해보았는데, 주문한 가격이에요. 69를 나눠보니까 한 번 먹을 때 한 400원 정도 계산이 되더라고요. 1회 먹을 때는 400원, 하루에 두 번 먹을 때는 800원, 세 번 먹을 때는 1200원 꼴로 이런 결과가 나왔네요. 오늘 영상은 거의 두 달 정도 가까이 해서 제가 측정을 해봤는데요. 좋아요랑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요새 영상 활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도 정말 즐거웠고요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바이바이.